4월 18일 내 전역날이다. 전역 이후 기념일 삼을 만한 큰 이벤트는 내 인생에 없었다. 그래도 별일 없이 무사히 전역한 건 다행이라고 생각한다. 군대에서의 인복이 좋았다. 내 영상 오랫동안 보신 분들 알겠지만 내 사고방식은 독특하다 못해 일반적이지가 않다. 그래서 처음 자대에 갔을 때 부대 내에서의 이미지가 매우 좋지 않았다. 관습이나 규율에 나를 맞추는 것이 유독 힘들었다. 누구나 그렇긴 하지만 나의 경우는 유독 심했다. 눈치가 없어 보이고 천진난만해 보이는 이미지, 그게 나였다. 그렇게 폐급이라는 나락으로 빠지고 있을 때 나를 좋게 봐주고 도와준 사람들이 많았다. 그중 가장 고마웠던 선임이 있는데 그는 내가 전입 왔을 때 갓 상병이었고 잘핀 기수에다가 군대를 늦은 나이에 온 편이라서 다른 병사들보다 나이가 좀 더 많았기에 우리 포대 내의 실세 중 하나였다. 일단 그의 부대 내 입지가 굉장히 좋아지던 시점에 내가 전입을 왔는데 2016년 당시에 갓 전입 온 이등병이 선임들과 풋살을 하는데 상대편 골대에 병장이 키퍼를 보고 있음에도 매너 없는 차징 후 병장님을 제끼고 골을 넣은 다음에 배를 까는 골 세레모니를 했다. 내 개념 없는 행동은 군대라는 좁은 사회의 특성상 순식간에 퍼졌다. 그날 우리 포대 인원 반 이상이 풋살하러 나왔었기에 그 장면을 라이브로 본 사람이 많았다. 다행히 골을 허용하신 병장님이 좋은 분이셔서 좋게 넘어가셨기에 현장 분위기가 싸해진 건 아니었지만 몇몇 선임들은 그 장면을 보고 칼을 갈고 있었다. 일단 뱃살 때문에 내 별명은 마인부우가 되었고 선임들은 나를 부우라고 불렀다. 날 마인부우라고 별명 지었던 어떤 선임이 내가 말하고 있는 내 군생활 귀인이다. 그는 풋살 사건 당시 필드에 있었으며 나의 정신나간 모습이 싫진 않으셨는지 나를 많이 케어해줬다. 일단 그는 나를 최일선에서 갈궜다. 말 그대로 류호찬 담당 일진이었다. 어? 갈군 게 왜 도와준 거지? 싶은 사람이 있을 거다. 군생활이든 사회생활이든 해본 사람은 알 거다. 상사가 특정 후임을 무조건 감싸는 모습만 보이면 오히려 역효과가 난다.
다른 병사들에 비해 연륜이 쌓였던 그는 그런 역효과를 잘 간파한 것 같았다. 대내외적 이미지가 좋은 실세가 류호찬 담당 일진 역할을 하니 나에게 불만이 있는 다른 선임들이 날 감정적으로 대하는 일이 많이 줄어들었다. 대놓고 갈구던 게 할말 하안으로 변했다. 악플도 관심이란 말이 있지 않은가. 악플러가 특정 연예인에게 악플을 달지 않기 시작하면은 자연스레 그 연예인에 대한 관심이 없어지듯 내 폐급력에 대한 선임들의 관심도 시간이 지날수록 줄어들었다. 물론 나도 폐급 이미지를 벗어나려고 노력을 많이 했다. 날 도와주는 선임들과 동기들이 여럿 있었는데 그들의 기대를 저버릴 순 없었다. 그리고 그분은 실제로 나에 대한 좋지 않은 여론을 좋게 바꾸려고 노력을 많이 했다고 들었다. 먼저 그의 생활관 동기들은 2016년도에 나를 썩 좋아하진 않았다. 싫어했음 싫어했지. 아니, 애초에 그들은 후임들에게 관심이 없는 편이었다. 일단 그 생활관에 노빠꾸 성격의 my way가 많았다. 그럼에도 가십거리 물고 뜯는 걸 좋아하는 이들이 포진해 있었고 그들의 입김은 꽤 강력한 편이었다. 그런 상황임에도 그의 노력으로 인해 해당 생활관 선임들의 나에 대한 인식이 우호적으로 바뀌었다. 그분의 노력 덕분에 2017년이 되고 나서는 해당 생활관 선임들과 급속도로 친해졌고 그들의 대외적 이미지는 대체로 좋지 않았지만 군생활을 가장 재밌고 빠꾸 없이 보내던 이들이기에 이들과 함께하는 활동은 항상 재밌었다. 특히 점심시간에 해당 생활관에 맨날 불려가서 부루마블로 아이스크림 내기하던 게 정말 그립다. 구생활관. 간부들 말 안 듣고 제멋대로인 선임들이 오히려 병사들 사이에서 입지가 꽤 높은 경우가 있는데 그분이 속해 있던 구생활관 선임들이 그러했다. 구생활관 선임들과 친해진 후 구생활관과 친한 생활관이었던 7생활관, 8생활관 선임들과도 급속도로 친해졌다. 훗날 날 도와줬던 그분의 전역이 임박했을 때 나 말고 친했던 동기들과 후임들에 대해 물어봤는데 대부분이 2017년이 되고 나서 나와 급속도로 친해졌던 7, 8, 9 생활관 사람들이었다. 물론 친해지는 사람끼리는 코드가 비슷하긴 하지만 짬질 때는 언터처블했던 그들과 친해질 수 있었던 데에는 그분의 입김이 적지 않게 작용했다는 걸 유추할 수 있었다.
그리고 다시 2016년으로 돌아가서 그가 나를 갈궜던 방식은 매우 인도적이었다. 내가 순전히 걱정돼서 하는 일임을 눈치가 그렇게 빠르지 않은 나도 자각할 수 있었고 그는 유독 나에게 장난을 많이 치고 많이 놀렸지만 뒤에선 엄청 많이 챙겨줬다. 아, 전역하고 놀러간다고 말만 해놓고 안 가고 있다. 연락을 못한 지도 오래됐다. 다시 만나게 되면 정말 고마웠다고 말해주고 싶다. 다들 살면서 짧은 시간이든 긴 시간이든 힘든 순간을 겪는 나를 도와주는 귀인을 만난다. 난 그런 사람을 좀 일찍 만난 편이다. 아, 군생활하면서 도움이 된 사람들이 진짜 많은데 이분의 활약이 워낙 독보적이라 가장 먼저 언급했다. 지금까지가 군생활 남자 귀인 베스트였고 군생활 여자 귀인 베스트는 브레이브걸스 유나이다. 2017년 3월 IPTV 알고리즘이 날 롤린으로 이끌었던 이후 내 군생활엔 또 다른 변화가 일어났다. 군대에 온 지도 어느덧 8개월 차. 입대 이전까지 쌓았던 여자 인맥들이 거의 사라진 거나 마찬가지인 시점이었는데 뭐 다들 알 거다. 딱히 오래 알고 지낸 사이도 아니고 내 이성적 매력이나 외모가 오래도록 못 잊을 만큼 특출난 경우가 아니라면 군입대와 동시에 여자 지인들의 연락과 관심이 0에 수렴하게 된다. 심지어 나 역시 여자 지인들의 안부를 따로 캐묻지 않았다. 없어 보이니까. 일단 그녀들은 적어도 나보단 행복하게 살고 있었고 굳이 긁어부스럼 만들면서 병신같이 굴고 싶지 않았다. 그렇게 남자인간 류호찬의 한계를 느끼던 시점에 내 눈앞에 브레이브걸스가 나타났고 그중 단발머리를 한 그녀가 가장 눈에 띄었다. 류호찬의 이상형은 확실하고 명확히 정해져 있는데 그녀는 단발인 점을 제외하곤 류호찬의 이상형에 가장 가까운 모습을 하고 있었다. 오히려 계속 보다 보니 단발이 너무 찰떡이라서 항상 그녀를 TV 너머로 볼 때마다 넋놓고 감탄만 했다. 그렇게 브레이브걸스에 깊게 빠지고 난 후 생활관 IPTV로 그녀들이 나왔던 무대들을 재방송으로나마 빠짐없이 챙겨보았다. 롤린 활동 기간의 주말엔 본방사수도 몇 번 했었다. 롤린 활동기 이후 지금까지의 뿌걸의 위문열차 무대를 보면 알 수 있듯이 그녀들은 그 누구보다도 성실하고 열정적인 모습으로 무대에 임했다.
특히나 뺀질이들과 열심히 하는 이들을 기막히게 구분해내는 군인들 눈에는 브레이브걸스의 열성과 진심이 잘 보였던 것 같다. 그리고 롤린 가사는 군인의 심금을 울리는 부분이 많았는데 기다리고 있잖아 자기야 라는 노랫말과 모르는 척 하지 말고 빨리 안아달라는 노랫말, 너무 보고 싶다는 노랫말까지 브레이브걸스는 군대에 온 후 사회에서는 내 존재가 많이 잊혀졌음에도 여전히 내 편으로 남아서 내 휴가와 전역을 기다려주는 든든하면서도 포근한 누나들 같은 그룹이었다. 혈기왕성하고 내일이 없는 듯이 사는 군인 아재들도 비교적 쉽게 감당할 수 있을 것 같은 완숙미가 롤린 활동 당시 브레이브걸스의 차별화된 매력 포인트였다 고 생각한다. 그리고 류호찬의 이상형에 대해 따로 설명을 자세히 하진 않았는데 일단 연상 취향이다. 연하나 동갑보다는 연상을 선호하며 이때는 내가 더 어렸어서 그런지 유독 연상의 미녀들만을 좋아했었다. 그렇기에 나에겐 연애란 제2의 엄마나 누나를 찾는 느낌이다. 아, TMI 너무 길어서 못 들어주겠다는 의견이 있어서 여기까지만 하겠다. 여튼 브레이브걸스, 그 중에서도 특히 유나 덕분에 가장 시간이 가지 않는다는 1꺽에서 3꺽 구간의 시간이 금방 흘렀다. 이 시기엔 휴가도 거의 안 쓰고 잘 참았었다. 지금도 여전히 그녀의 팬이다. 특히 팬들을 생각하는 그녀의 마음이 너무 곱기에 더 마음이 간다. 내 귀인이었던 사람들이 지금보다 더 잘 됐으면 좋겠다. 군대 가기 4개월 전에 만난 귀인도 있는데 그분 이야기는 내 채널이 더 성장했을 때 따로 언급하도록 하겠다. 그는 현재 구독자 10만을 훌쩍 넘긴 유튜버라서 허락도 없이 갑자기 말하는 건 조심스럽고, 한 가지 확실히 말할 수 있는 사실은 그분의 실제 성격과 유튜브 속에서의 모습이 별 차이가 없다는 점이다. 결국 전역 3주년 자축 파티를 했다. 고독 속에서 몸부림치고 싶었다. 요즘 계속 혼자 있다 보니 지금 이 세상을 함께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보다 예수가 태어나기도 전에 살았던 고대인들에게 적잖은 위로를 받는다. 오히려 고대에 정말 멋진 생각을 가졌던 이들이 많다. 라면과 맥주는 다이어트 중에 절대 먹으면 안 된다. 그 이유는 다음 영상에서 설명하겠다. 그럼 안녕.